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는 하늘푸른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어떤 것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이 켰나? 네, 오늘은 어, 처음으로 바깥에서 실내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네, 친구, 친구인 유튜버 손꾹꾹씨와 같이 카페에 왔어요. 카페 시내에 갑자기 오랜만에 놀러 왔어요. 네, 그래서 손꾹꾹씨도 옆에 있고요. 일단은 오늘 어, 리뷰거리가 있, 있는데 집에 가서 찍기는 기다릴 수 없을 것 같아서 네, 그냥 여기서 카페에서 찍으려고 합니다. 오늘 리뷰거리는 바로 이 새로운 거치대. 제가 이제 거치대 예전에 쓰고 있던 거치대가 엄청 별로예요. 별로 그 조, 좋긴 한데 저기요, 그만합시다.
예? 예? 응, 싫어. 응, 난, 난 자야겠다.
원래 쓰고 있던 거치대가 별로라서 새로운 거 샀는데 이게 진짜 좋은 기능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게 딱 여기 보시면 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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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튼 누르면은 이제 블루투스를 연결시켜서 탁 찍을 수도 있고, 뭐 이게 셀카봉 기능도 돼요. 이렇게 펼쳐, 펼칠 수도 있고, 여기 딱 옆을 보시면 여기 셀카봉 이렇게 기능도 되고, 이렇게 셀카봉 기능도 되고, 그, 그 다음에 이제 거치대 기능도 되는 아주 편리한 그런 제품입니다. 가격도 만 천 원밖에 안, 돼, 안 돼요. 네. 그래서 아주 실용적인 제품인 것 같아서 한번 사봤습니다. 색깔은 뭐 이렇게 네 가지 색깔이 있는데 저는 하얀 색깔을 샀고요. 자, 그럼 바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한 가지 있네. 여기 카페라서 노래가 들려도 어, 양해 부탁드릴게요.
자, 열고요. 오, 이거 있어, 이거, 이거, 이거. 어, 이거 좋은 건데?
일단 들어있는 구성품은 이런 셀카봉? 셀카봉 같은 거랑, 아!
버려.
셀카봉 <laughs> 같은 거랑, 이, 이 버튼 이렇게 딱 누르면 사진 촬영도 되고 영상 촬영도 되고 뭐 그러는 이런 아주 실용한, 실용적인 네, 그런 것들이.
여기요. 여기, 이거 있는데요, 이거. 이거 떨어졌었어요.
네. 아, 네. 더 없나요?
네, 없어요.
주, 주시고요. 손꾹꾹씨가 아주 아, 아까부터 자꾸 장난을 하는데,
야, 이거 내가 가져야지.
네, 하지 마시고요. 이거를 이렇게 딱 여기다가 연결을 해서 딱, 아, 이렇게 딱 연결을 해서 할 수 있는 것 같고요. 일단은 기능 같은 걸 좀 알아, 알아가지고 와야겠네요.
<laughs> 네, 여러분들. 여러분들 깜짝 놀라셨죠? 안 놀라셨나? 네, 지금 굉장히 상황이 바뀌어버렸습니다. 배경부터가 굉장히 달라졌죠? 저는 이제 방금 전까지는 카페에서 쉬고 있었는데 왜 갑자기 집으, 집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냐? 그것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제 아까 방금 전에 말했잖아요. 그 뭐냐, 터득해서 오겠다고, 어떻게 거치대를 하고 어떻게 또 셀카봉으로 하고 그런 방법을 터득해서 오겠다고 했는데 아무리 해봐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좀 이상하다 생각하고 이제 이걸 산 곳에 갔는데 불량품이더라고요. 불량품이라서 이제 이거를 검은색으로 바꿔줬습니다. 네, 그래서 <laughs> 카페에서 나와버려서 다시 영상 그 카페에 들어가서 찍을 수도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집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친구인 손꾹꾹 씨는 이제 집으로 가고 저도 이제 제 집으로 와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 중입니다. 네. 뭐 아무튼 그렇고, 네, 어떻게 셀카봉이 되고 또 어떻게 거치대가 되는지 제가 다 알아왔으니까 여러분들께 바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제가 미리 이렇게 거치대로 한번 만들어 봤어요. 일단 모습은 이렇고 탄력성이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굉장히 좀, 좀 실용적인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이제 블루투스로 연결시켜서 동영상은 찍을 수가 없지만 이제 사진은 멀리서 이렇게 찍을 수가 있더라고요. 찰칵하고 블루투스로 연결시켜서 딱 찍으면 되는데, 사진 말고 동영상 같은 것도 찍을 수 있으면 좋을 텐데 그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이걸 이제 별도로 사시려면 육천 원 정도가 들어가는데, 이제 이걸 사면은 이제 공짜로 주니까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실용적이죠. 근데 이게 이제 가격이 조금 만만치가 않아서 만 천 원이라서 좀, 네, 이거 값까지 받는 것 같아요. 만 천 원. 네, 아무튼 일단 거치대로 만들어 놨어요. 어, 그냥 일반적인 거치대고, 이거는 이제 이걸 넣은, 꽂을 수 있는 그런, 그런 거고, 이렇게, 어, 갑자기 <laughs> 탄력성이, 아무튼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제 여기 굉장히 조금 어렵긴 하더라고요, 조작법이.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비어 있잖아요. 이렇게 비어 있으면은 얘가 이렇게 쓰질 못해요. 그리고 이렇게 풀러서, 너무 많이 풀면 이게 빠지기 때문에 조금 어느 정도만 풀어주세요. 어, 풀어서 이렇게 돌리면은 좀, 좀 어려워요. 조금 제 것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조금 어려워요. 이렇게 여기 틈 돌리면 이렇게 틈이 없어져요. 이, 이런 부분이 있는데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이렇게 조여주시면, 어, 힘들어. 이렇게 좀 조여주세요. 조여, 조여주시면 이제 거치대가 되는 겁니다.
네, 이렇게 탄력성이 아주 좋은 거치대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음, 조금 처음에 샀을 때는 굉장히 애매해요. 애매해서 이 설명도 잘 써져 있지가 않거든요. 상자에, 박스에. 이게 박스에 설명도 잘 써져 있지가 않아요. 뭐 이래라 저래라 이렇게 이제 설명해 보면은 그냥 이거를 내려 내리기만 하면 이렇게 된다고 써져 있는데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저도 이제 그걸 생각하고 굉장히 쉽게 생각을 했었는데 직원분이 알려주시, 알려주셔서 네, 뭐 그렇게 해서 이제 이걸 어떻게 하는지 알았습니다. 굉장히 좀 어이가 없어, <laughs> 어이가 없, 없었는데 괜찮은 제품 같기도 하고 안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래요. 이게 이제 다시 셀카봉으로 만들어 볼게요. 셀카봉. 이거는 이제 방법이 똑같아요. 그냥 이거는 그냥 좀 처음에는 약간 조금 풀르는 거랑 그런 거 해가 그런 걸 좀 해야 돼서 복잡한데 다시 이제 틈이 이렇게 좀 이거를 이렇게 하면은 틈이 없어지잖아요. 이거를 이제 돌리면 또 틈이 있는 구간이 있어요. 좀 삐뚤어졌네. 이렇게 이쪽 부분을 이렇게 해서 조여주면 얘가 이제 탄력성이 없어져요. 탄력성? 탄력성이라고 부를게요. 일단 탄력성이 없어지면 이제 이렇게 이렇게 접히거든요. 이렇게 이제 공간이 생겨서 공간이 생겨서 탄력성이 없어져서 이제 접혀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늘릴 수도 있고 줄일 수도 있는데 이렇게 늘린 다음에 얘를 위로 보내고 이렇게 얘네 세 개를 이렇게 해서 얘, 얘로 이제 고정을 시켜주면 돼요. 이렇게 꽂아서. 그리고 이 리모컨, 이 리모컨을 일단 딱 꽂아주면 굉장히 실용적인 그런 제품이 되는 거죠. 이렇게 딱, 어, 최대 길이는, 어, 이 정도. 여기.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꽤나 괜찮죠? 네, 최대 길이가. 근데 조금 너무 짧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긴 한데, 제가 생각하기엔 좀 기는, 긴 것 같아요. 저는 일단은 굉장히 실용적이어서 마음에 드는 것 같고, 이거를 이제 이렇게 키면은 불이 들어오거든요. 이렇게 하면 이제 블루투스 연결시켜서 찰칵 찍, 찰칵 찍으면 되는 거고, 네, 뭐 그런 제품입니다. 이제 이거는 똑같은 방식으로 또 이렇게 거치대도 되고 이렇게 셀카봉도 되니까 어, 꽤나 괜찮은 제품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네, 뭐 아무튼 그렇고요. 어, 이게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는 거치대, 아니 아니 거, 뭐래 셀카봉보다는 이제 거치대 기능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작게 만들고 싶으면 이렇게 해서 좀 뻑뻑해 이렇게 이렇게 접으시면 이제 작게 되죠. 이러면 이제 휴대하기가 편해지는 그런 셀카봉. 이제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매달아가지고 잊어버리지 않게 이렇게 손에다가 이렇게 해서 단, 가지고 다닐 수도 있는데, 저는 그냥 이걸 하면은 거치대를 할 때 좀 걸리적거릴 것 같아서 이거는 일단 안 할 거고요. 여러분들은 뭐 자기 마음이니까 알아서 하, 이걸 매달아서 네, 가, 다, 가지고 다닐 거면 네, 그렇게 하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네요. 하, 오늘 아무튼 이 영상을 찍기 위해서 얼마나 <laughs> 많은 일들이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뭐 카메라, 거치대, 거치대엔 이제 셀카봉까지 되는 그런 아주 실용적인 두 가지 원 플러스 원을 한 번에 느낄 수 있는 네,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아니죠? 원 플러스 원 플러스 원이죠? 이것까지 있으니까 네, 아무튼 뭐 그렇게 실용적인 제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 번씩 네, 이런 제품이 가지고 싶으시면 한 번씩 사시는 것도 추천드릴 것 같고, 뭐야, 뭐, 뭐, 음, 좀, 아, 네, 뭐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고, 오늘 아주 많은 일들이 있었네요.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이 거치대를 사용해서 영상을 찍는다면 어떤 높이 정도 되고 어떤 느낌인지 한번 지금부터 보여드리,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들 굉장히 높죠? 네, 굉장히 높아졌고, 이게 이제 원래 쓰던 거치대인데 이제 굉장히 높아져서 굉장히 촬영하기도 더 쉬울 것 같아요. 어, 네. 이제 이렇게 앞에다가 휴대폰을 놓고 보, 보게 되면은 이제 시야가 좀 좁아져서 안 보이는데, 이거는 굉장히 또 크고 좀 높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보, 잘 보이네요. 네, 굉장히, 아, 굉장히 좋고, 네, 추천드릴 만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 조금 가격이 조금 만 천 원이면 좀 비싸긴 하지만 그래도 괜찮은 제품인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보시면 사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앞으로는 이제 이걸로 영상을 찍을 테니까 네, 이제 바깥에서 실내 촬영을 하게 된다면 이제 셀카봉을 이렇게 셀카봉을 만들어서 들고 다닐 수도 있고, 거치대로 다시 만들어서 할 수도 있으니까 굉장히 원 플러스 원 플러스 원 <laughs> 리모컨까지 네, 원 플러스 원 플러스 원을 다 가지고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네, 그럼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고, 네, <laughs> 이 거치대는 좀 불쌍하긴 하지만 뭐 유튜브를 새롭게 찍는 친구가 있다면 거치대를 나눔 해주고 싶긴 하네요. 네, 지금 보시면 상태가 조금 안 좋기 때문에 그 줄, 이런 거를 주자면 좀 그 친구도 기분이 안 좋을 수가 있으니까, 예, 제가 쓰던 거라서 좀 많이 낡아서 기분이 안 좋을 수도 있으니까 그냥 뭐 한 번씩 빌려주고 해, 하는 건 괜찮을 것 같습니다. 혹시나 또 이거, 이 거치대라도 좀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 <laughs> 남겨주시면 <laughs> 제가 어떻게 좀 생각을 해봐가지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댓글 안 달리겠죠? 이렇게 그지가 그지? 예? 아, 아무튼 좀 이렇게 낡은 거치대를 쓰실 분은 없으실 테니까. 근데 이게 굉장히 좋긴 해요.
이렇게 좀 구부러지고 이렇게 구부러지기 때문에 근데 좀 필 때 반듯하게 펴지지가 않고 이렇게 좀 휘어져가지고 좀 그게 보기가 싫죠. 뭐 아무튼 이것도 꽤, 꽤나 좋은 건데 지금 쓰고 있는 거치대가 굉장히 좋은 기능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거의 안 쓸 것 같고 이제 조그마한 거 촬영할 때는 이걸 쓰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고 어, 더 높게 해서 보여드리자면 아이고 잠시만요. 자, <laughs> 엄청 높게 해서 보여드리자면 엄청 높게 이렇게 이렇게까지 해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네, 굉장히 높아졌죠? 네, 아무튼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아이고야. 네, 그럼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상 하늘뿐이었습니다. 안녕!